안녕하세요. 요즘 날씨도 춥고 많이 건조해졌는데 다들 수분 보충 잘 하고 계신가요? 몸에도 그리고 생활에서도 필수인 물! 아무 물만 드시기에는 우린 소중한 몸이잖아요. 오늘 그래서 남녀노소 반려동물까지 함께 마실 수 있는 전해약 알칼리수가 나오는 한우물 정수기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한우물 정수기는 장점이 너무 많은데요. 우리 몸에 최적화된 수소 이온 농도가 pH 7.4에서 pH 8.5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한우물 정수기는 국내 유일 특허받은 전기 필터로 몸에 알맞는 약 알칼리수를 출수합니다. 전기 필터를 통해 중금속은 낮추고 미네랄은 올린다고 하더라고요. 전기 필터에 대해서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항산화 효과까지 있다고 하는데요. 이중 전기 분해 과정에서 발생하는 활성수소가 몸속의 독소를 양산하는 만병의 근원 노화의 원인, 활성산소를 환원시켜서 신체의 산화작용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우물 정수기의 전해약 알칼리수 항산화 효과가 국제수문학회 논문으로 발표도 되었다고 합니다. 추가로 이중 전기분해 과정에서 입자가 작아졌기 때문에 물 맛이 부드럽고 체내 흡수가 빠르고 노폐물 배출에도 탁월하다고 합니다. 전기 필터면 뭔가 시끄러울 것 같다고요? 아닙니다. 다른 정수기들도 소음과 관련해서 말이 많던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일반 정수기와 비슷하더라고요. 그리고 한우물 정수기는 미국 FDA에서 63개 항목에 걸친 검사와 127개의 수질 검사를 통과해 정수기 최초 안정성 무독성 디바이스로 등록된 세계에서도 인증받은 정수기입니다. 추가로 국내에서도 대한아토피협회, 한국애견협회 등 많은 협회 추천 및 지정업체로 등록되어 있으니까 더 믿고 드실 수 있겠죠? 또 한우물 정수기는 홍삼의 사포닌을 가장 많이 추출하는 정수기로 특허를 획득하고 또 커피의 유효 성분인 항산화 폴리페놀도 가장 많이 추출되며 추출력 특허를 2개나 가지고 있는 겁니다. 차나 커피, 요리를 하실 때 한우물 정수기 물을 넣어주시면 재료 고유의 깊은 맛을 잘 우려내고 분말 형태의 재료들도 잘 녹이고 찬물에 아기 분유나 아니면 저처럼 단백질 쉐이크 드시는 분들 녹여도 잘 녹습니다. 아직 장점이 더 많이 남아있는데요. 세 가지의 기능수가 나오는데 약산성수와 강알칼리수는 출수구로 나오는 전해약 알칼리수와는 다르게 정수기 뒤의 배수구로 배수됩니다. 그래서 물의 pH 농도에 따라 세 가지를 알맞게 사용하시면 되시는 거죠. 추가로 미세 플라스틱 등 유해 물질 제거 성능도 탁월한데요. 미세 플라스틱 제거 효율 성능 평가 테스트 결과 99% 이상의 제거율을 보이고 수인성 질병 지표 생물을 제거해 녹농균, 살모넬라에 대한 테스트 결과 불검출 판정을 받을 만큼 성능이 탁월합니다. 이게 이온수기와는 뭐가 다르냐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면, 이온수기는 먹는 물 기준 pH 농도 5.8에서 8.5 수치를 초과한 0 이상의 강알칼리수가 출수되는 제품이며 의료기기로 분류되어서 식약처의 관리를 받는다고 합니다. 이온수기는 과다 음용 시 몸의 밸런스를 무너뜨릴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의사의 처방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한우물의 정수기 같은 경우에는 신체에 최적화된 pH 농도 7.4에서 8.5 전해약 알칼리수를 출수하고 정수기로 허가받아서 환경부의 관리를 받기 때문에 의사의 처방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음용의 제한이 있는 이온수기와는 다르게 처방 없이 제한 없이 마실 수 있습니다. 장점이 한가득인 한우물 정수기인데 또 한우물 정수기 무료 시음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 요 밑에 더보기란 링크로 들어가셔서 상담도 받으시고 무료 시음도 할 수 있다고 하시니까 꼭 더보기란 들어가셔서 상담도 받고 건강한 물 드시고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